벤츠 전기차가 몇 년 동안 꽤 힘든 시기를 보내다가 이제는 구조조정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국내에서는 작년에 인천 전기차 화재 사고로 인해서 직격탄을 맞았었는데요. 그래서 벤츠 전기차의 판매가 어려워지면서 작년 한때 대부분의 전기차 재고들을 30% 정도 할인한 가격에 장기 렌트로 판매를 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벤츠 전기차의 중고차 가격은 폭락을 면치 못했고요. 비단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벤츠 전기차는 경쟁사 대비 힘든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로 인해서 메르세데스 벤츠 그룹이 2025년 2월 20일 전기차 판매 부진에 대응하기 위한 구조조정 계획을 공식 발표했는데요. 이는 최근 글로벌 전기차 시장의 성장 둔화와 함께 생산비용 증가로 인해 기업의 수익성이 하락하고 있는 상황을 고려한 전략적 결정으로 해석됩니다. 회사는 2027년까지 생산비용을 10%, 2030년까지는 20%를 감축할 것을 목표로 삼고 있으며 이를 위해 인력 감축과 생산시설의 재조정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특히 독일 내 연간 100만 대 수준이었던 생산 능력을 90만 대로 축소하고 일부 생산 라인을 해외로 이전함으로써 운영 효율성을 높이겠다는 방침인데요. 이는 독일 내 생산 비용이 상대적으로 높은 점을 고려한 조치로 장기적으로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전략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 쪽의 생산을 줄이게 되면서 헝가리 공장의 역할이 더욱 확대될 전망인데요. 벤츠는 독일에서 헝가리로 일부 생산을 이전하는 동시에 독일 내 직원 수를 점진적으로 줄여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독일 내 주요 생산 공장을 폐쇄할 계획은 없다고 강조하며 해당 조정이 기업의 장기적인 성장과 지속 가능성을 위한 결정임을 설명하였습니다. 한편 메르세데스 벤츠는 이날 2024년 12월을 마감하는 회계연도의 실적을 발표하였습니다. 회사의 순이익은 104억 900만 유로로 전년 대비 28% 감소하였으며 이는 전기차 판매량이 20% 줄어든 영향이 컸던 것으로 분석됩니다. 또한 매출은 1,455억 9,400만 유로로 5% 감소하였고 영업이익 역시 31% 감소한 135억 9,900만 유로를 기록하며 전반적인 실적 부진을 보였습니다. 독일 내 전기차 판매 부진도 실적 하락의 주요 요인으로 작용하였는데 독일 정부가 전기차 보조금 지급을 중단하면서 소비자 수요가 급감하였으며 이에 따라 메르세데스 벤츠의 독일 내 판매량은 전년 대비 9% 감소한 21만 대를 기록하였습니다. 매출 역시 12% 줄어든 217억 700만 유로를 기록하며 전기차 시장의 둔화가 회사의 실적에 미치는 영향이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 역시 큰 폭으로 감소하였는데요. 2024년 한 해 동안 벤츠의 전기차 판매량은 18만 대에 그치며 전년 대비 23% 줄어들었고 이로 인해 전체 신차 판매에서 전기차가 차지하는 비율도 2023년 11.8%에서 2024년 9.3%로 하락하였습니다.
특히 고급 승용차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중국에서도 실적 부진이 두드러졌는데요. 메르세데스 벤츠의 중국 내 판매량은 전년 대비 7% 감소한 68만 대를 기록하였으며 매출 역시 9% 줄어든 231억 3,900만 유로로 집계되었습니다. 벤츠는 전기차 시장 둔화에 대응하기 위해 생산 구조를 조정하고 비용 절감을 추진하는 한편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한 다양한 전략을 마련해 나가고 있습니다. 전기차뿐만이 아니라 기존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및 내연기관 차량의 포트폴리오를 강화하며 차세대 전기차 개발에도 지속적으로 투자할 계획입니다. 또한 프리미엄 브랜드의 이미지를 유지하면서도 운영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며 장기적인 성장 전략을 꾸준히 추진해 나갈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구조조정 계획은 벤츠뿐만 아니라 글로벌 자동차 업계 전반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전기차 시장의 성장 속도가 예상보다 둔화되는 상황에서 전통적인 완성차 업체들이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시장 전략을 수정하고 대응할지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벤츠의 이번 결정이 향후 자동차 업계의 방향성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주목되는 부분인데요. 과연 벤츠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